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an, bn을 an이라면 얘부터 그리면 얘가 0,0 어디서 하냐면 여기가 n, 마이너스 n이니까 절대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고 여기가 지금 n입니다. 그러면 대칭성에 의해서 이렇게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n, 여기가 2n, 여기가 3n입니다. 그래서 n보다 작아지는 영역은 여기죠. 여기가 되고 얘는 꼭지점이 n, n이고 어디서 만나냐면 m 마이너스 1, m-1에서 만나고 요점에서 만나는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되고 절대값이 더 크니까 영역은 요까지입니다. 여기 n-1. 그래서 요 영역하고 여기는 n 더하기 1이니까 요 영역이 되니까 an은 x 마이너스 n x n-1, 그 다음에 n 더하기 1하고 x가 2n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bn은 먼저 얘부터 그리면 절대값 없는 거는 얘가 2분의 n에 이렇게 되고 얘가 2분의 n, 여기가 n 마이너스 2분의 n, 2분의 3n, 그 다음에 여기는 2n이고 절대값을 씌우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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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2분의 n을 더했으니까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저 그래프는 여기 원점을 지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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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그러면 여기가 n이고 0이고 2n이고 여기가 2분의 n, 여기가 2분의 3n이죠. 여기고 2분의 n이고 4분의 n은 여기가 4분의 n이니까 얘가 4분의 n, 4분의 3n, 얘는 4분의 5n, 4분의 7n이니까 이쪽은 그 사이니까 4분의 n하고 x가 4분의 3n, 그 다음에 4분의 5n하고 x가 4분의 7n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쪽을 보면 얘는 n, 0이고 요렇게 지나가죠. 요렇게 지나가고 2차 함수가 더 크니까 여기랑 여기죠. 그래서 bn은 x의 4분의 n의 x가 2분의 n, 그 다음에 2분의 3n의 x가 4분의 7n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a3은 x 마이너스 3x가 2, 그 다음에 4랑 x가 6이니까 개수는 4개, 1개니까 5개니까 틀렸죠. 니은은 an은 마이너스 n하고 n 마이너스 1, n 더하기 1하고 i가 3n이죠. 3n. 여기가 9니까 4개, 8개죠. 그러면 3n 이렇게 되고 얘는 4분의 n, 2분의 n, 그 다음에 요 사이니까 니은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은 n이 4k면 b4k는 x의 2k의 k의 x의 2k, 그 다음에 6k가 x가 7k죠. 여기는 k 빼기 1개, 얘는 k 빼기 1개니까 2k 빼기 2개니까 디귿은 맞습니다.